반갑습니다. 고이 구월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사 점만 해설 강의를 할 것이며 이, 삼 점짜리는 이전에 업로드를 했었기 때문에 이전 영상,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 점짜리 영상은 따로 분할해서 올릴 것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중심이 오이고 반지름 길이가 육인 부채꼴 오에이비가 있습니다. 에이비가 파이 루트 이고 부채꼴 오에이비의 호 에이비 위에 한 점 P에 대해서 비피에이가, 여기 비피에이가 둔각이란 얘기죠. 둔각이란 얘기고 삼 대 일이다. 자, 이 삼 대 일이 엄청 중요하죠. 지금 길이가 안 나온 상황에서 삼 대 일이다. K하고 삼 케이로 두라는 얘기겠죠. 이때 비피케이, 비피 길이, K를 구하라는 얘기겠죠. 자, 이 둔각 자체를 어, 있는데 이 둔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알면 좀 쉽겠죠. 왜? 에이비가 파이 루트 이라고 되어 있고 반지름이 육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죠? 여기 파이 루트 이 두 개 길이, 그죠? 끼인 각이 있기 때문에 코사인 값을 알면은 좀 쉽겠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할까? 지금 이게 원이라는 거, 부채꼴이라는 것에 중점을 둬야 됩니다. 무슨 소리냐면 이 부채꼴이면 이게 한번 뭐, 지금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이거를 원으로 이렇게 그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원주각을 한번 해볼게요. 무슨 소리냐면 여기가 알파라고 하면 A, 자, 지금 P죠. 여기 P죠. P, A, B 그리고 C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P, A, B, P, A, C, B는 한 원에 내접해 있죠. 점 P, A, B, C가. 그죠? 그러면 사, 사각형 P, A, C, B가 한 원에 내접해 있고, 그러면 이 두 개의 합이 백팔십 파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 알파라고 하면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알파죠. 그럼 결론적으로 여기가 알파면 지금 여기가 지금 이 알파죠. 근데 지금 이거 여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를 알아야 되는데, 그죠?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그럼 코사인 알파를 알아야 돼요. 그럼 지금 이 에이씨하고 씨비 길이가 드러나지 않는 상황에서 알기는 힘들기 때문에 여기 지금 중심은 O라고 하면 오에이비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에이비만 또 꺼내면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육, 육 파이 루트 이죠.
자, 이 알파죠. 근데 우리는 알파를 알고 싶어. 이렇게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알파로 분할이 되겠죠. 그죠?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 사 루트 이고 여기가 몇이 돼요? 이가 되죠. 그럼 코사인 알파가 몇이 됩니까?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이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이거는 삼각형 피에이비에서 성립한다. 그래서 이 곱하기 삼 케이에다가 K, 그죠? 그 다음에 구 케이 제곱에 케이 제곱은 십 케이 제곱 그리고 빼기, 자, 에이비가 파이 루트이기 때문에요. 백이십팔을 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분모에 있는 거 약분. 그럼 뭡니까? 이렇게 크로스 해야죠. 그럼 여기 일, 일이기 때문에 자, 십 케이 제곱 마이너스 백이십팔이 십 케이 제곱 마이너스 백이십팔이 마이너스 지금 이 케이 제곱 되겠죠. 그죠? 여기 이가 남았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십이 케이 제곱이 백이십팔이다. 그럼 케이 제곱이 삼분의 삼십이가 됩니다. K는 루트 삼분의 사 루트 이죠. 그래서 삼분의 사 루트 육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구할 게는 아까 K였잖아요. 그래서 그 이게 비피가 될 것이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문제가, 아, 십오 번 문제죠. 자, 십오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첫째 항이 양수이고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 에이엔이라 됐죠. 자, 일단은 에이케이가 삼십일이니까 에이케이 자체를 어, A 플러스 K 마이너스 이로 표현을 하고요. 에스케이 플러스 십이죠. 그죠? 자, 일단 에이케이는 삼십일이다. 자, 에스케이 플러스 일인데 이거를 이분의 K 플러스 십에다가 첫째 항에다가 K 플러스 십이죠. 그죠? 자, 그럼 지금 이거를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에이원은 A죠. 그죠? 그럼 이거는 뭡니까? A 지금 삼십일에서 지금 여기서 여기서 한번 할 수 있죠. 삼십일에서 이거 빼면 되죠. 그러면 삼십삼 빼기 이 케이가 되는 게 A가 될 것이며 에이케이 플러스 십은 뭡니까? 에이케이에서 더하기 십 디만큼, 즉 D가 이기 때문에 이십을 더해주는 거죠. 그래서 오십일이 됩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플러스 십은 이분의 k 플러스 십에다가 팔십사 빼기 이케이가 되겠죠. 자, 그럼 이거 자체가 뭐가 돼요? k 플러스 십에다가 사십이 빼기 k가 돼서 이것이 결론적으로 육백사십이 됩니다. 그러면 자, 계산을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삼십이 케이 플러스 사백이십이 육백사십이 돼요. 그럼 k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케이 플러스 이백이십이 제로가 되기 때문에 k는 십이나 이십이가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요. 첫 번째는 k가 십이야. 그러면 에이원이 몇이 되겠습니까? 아, 지금 에이원이 아니, 에이원, 에이원, 그죠? 에이원이 삼십삼에서 이십을 빼기 때문에 영보다 크죠. 오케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원은 십삼이 되죠. 두 번째로 k가 이십이가 되면 에이원 자체가 삼십삼에서 사십사, 사십이를 빼는 거죠. 아, 사십사를 빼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건 영보다 작기 때문에 안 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k는 십, d는 이, 에이원은 십삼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할 건 에스케이이기 때문에 에스텐은 이분의 십에다가 자, 첫째 항이 십삼이니까 두 배, 이십육 더하기 구 곱하기 이가 되죠. 그러면 오에다가 사십사를 곱한 게 되니 이백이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고 싶어 하는 건 뭐냐면 지금 이거예요. 지금 에이케이라는 기준이 있을 때 에이원하고 에이케이 플러스 십을 표현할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에이원 자체는요, 에이케이가 지금 이렇게 표현되기 때문에 표현해 줄 수 있는 거고, 에이케이 플러스 십은 뭡니까? 에이케이에서 열 칸을 띄었다. 그래서 공차의 열 배를 해주기만 하면 오십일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에이케이 플러스 십을 A 플러스 K 플러스 구디로 해가지고 또 게, 계산을 하는 사람들이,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에이케이 기준으로, 에이케이 기준으로 열 번 더하면 에이케이 플러스 십이다 라고 이렇게 의미적으로 아는 게 중요하다. 이 문제에서 말하는 핵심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입니다. 집합이 있죠. 마이너스 사하고 사 사이에 x값이 있을 때 에프엑스가 이 사인 사, 이 사인 사분의 파이 x다. 이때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y는 루트 이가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 했죠. 그리고 비오로 지나는 직선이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 중 b와 오가 아닌 점은 c라 했죠.
이때 이 세타라 할 때 사인 세타 값을 구하는데 지금은 먼저 좌표를 알아야 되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 A의 좌표를 알겠습니다. 자, A는 뭐냐면 y는 루트 이랑 y는 사인 사분의 파이 x에 만나는 점이죠. 그죠? 그 전에 이 x 자체는 이라는 대칭축을 가지는 건 당연히 알아둬야 되는 거고요. 그죠? 그럼 결론적으로 말했을 때 지금 이게 루트 이랑 지금 이 사인 x죠? 죄송합니다. 이 사인 사분의 파이 x입니다. 그러면 이게 둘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분의 루트 이가 사인 값이 될 겁니다. 그러면 사분의 파이 x 자체가 지금 봐봐요. 지금 여기 지금 위치가 이보다 작은 위치 있잖아. 그러면 결론적으로 사분의 파이 x가 그냥 사분의 파이가 되면 되겠죠. 그죠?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x가 일이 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A좌표는 일, 루트 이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B좌표도 나오게 되겠죠. B좌표는 뭐냐? 자, x가 이를 대칭 쪽으로 가죠. 근데 여기가 일이야. 그럼 여기 이렇게 거리 같아야지. 그지? 그럼 여기 삼이 되겠죠. 그래서 삼, 루트 이입니다. 자, 그러면 C좌표는 어떻게 할까? 자, C좌표는 지금 오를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죠? 그럼 결론적으로 이 B하고 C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점 대칭이 되겠죠. 그죠? 왜냐하면 사인 그래프가 뭡니까? 사인 그래프의 특징, 기함수입니다. 그럼 이것도 y를 뭐 씨엑스라고 하면 y는 씨엑스도 뭐가 돼요? 기함수죠. 그죠? 그럼 이 만나는 두 점은 원점 대칭이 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c는 뭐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됩니다. 자, 씨에이가 뭐가 되겠습니까? 씨에이가 이 루트 육이다. 자, 그럼 비씨 자체도 이 루트 십일이 됩니다. 예. 구하게 되면 이렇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길이가 다 정해졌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를 먼저 구한 다음에 하면 되겠죠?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계산이 될 텐데, 그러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삼각자를 한번 그려보세요.
여기 이렇게 세타니까 여기 루트 이가 되겠죠. 그래서 사인 세타는 루트 육분의 루트 이. 그래서 삼분의 루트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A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